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주 만에 학교를 가요. 제 머리를 단발로 잘랐거든요. 근데 이게 아침마다 감고 나서 하기 귀찮아서 약간 좋은 것 같아요. 알 빼야 돼. 저는 특별하게 놀거나 그냥 쓰고 싶을 때만 통가발을 써보는데 오늘 한예종 발표 날이에요. 한예종이 너무 우주상향이고 자 준비를 좀 열심히 하긴 했는데 제가 어제 삼육대를 붙었거든요. 그래서 성공하면 한예종, 안 돼도 삼육대니까 오늘 일단 기다려보겠습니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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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휜 게 조금 아쉬운데.
안녕하세요.
그치. 괜찮아. 안 돼도 안 돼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이, 칠, 칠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.
잠시 대기.